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인스를 판매해볼 텐데요. 먼저 인스 다현판스 이십 장, 우포 이십 장에 천 원으로 크기 구구고요. 사컷 판스입니다. 우포 이십 장에 천 원이고요. 우편비 포함된 가격입니다. 재고 없으니 빨리 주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돼 있고요. 달의연인 판스 이십 장에 우포 천 원. 이렇게, 이렇게 오십, 이십 장에 우포 천 원입니다. 이것도 재고 빨리 없으니 빨리 서두르시는 게 좋을 거고요. 달의연인 이준기 판스 이십 장에 우포 천 원, 크기 팔십팔이고요. 아, 아까 그 달의연인 판스도 크기 팔십팔입니다. 이거는 재고가 많아가지고 넉넉히 이거 그래도 이십 장에 우포 천 원입니다. 이렇게가 한 셋으로 이렇게 나가고요. 두께샷 이렇게 나갑니다. 배송은 다 우편으로 할 거고요. 다 우편입니다, 배송. 그 다음은 백현 판스 이십 장에 우포 천 원, 크기 팔십팔이고요. 두 셋은 사십 장에 우포 이천 원입니다. 얘도 넉넉하니까 이게 크기가, 아니, 이게 크기는 팔십팔이, 크기는 팔십팔이고요. 컷 판스입니다. 제가 이게 화질이 별로 안 좋다 보니까 영상에서도 이렇게 화질이 별로 안, 좋, 안 좋게 나오는데 실제로 보시면 후회 안 하실 만큼 진짜 후회 안 하실 정도로 되게 이쁩니다. 다시 위로 설명해 드릴게요. 백현 판스 이십 장에 우포 천 원, 백현 판스 이십 장에 우포 천 원, 크게 팔십팔이고요. 사십 장에 두 셋은 사십 장에 우포 이천 원입니다. 이렇게 생겼고요. 다현 판스 한 셋에 이십 장에 우포 천 원, 크기 구구고요. 사컷 판스입니다. 이것도 별로 재고가 많이 남지 않아가지고 빨리 서두르야 되실 거고요. 달의연인 판스 한 셋 이십 장에 우포 천 원이고요. 이것도 재고 많이 안 남았으니까 서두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진짜 제 폰이 이게 되게 부서가지고 화질이 별로 안 좋은데 진짜 사실 진짜 예뻐요. 달의연인 이준기 판스 한 셋 이십 장 우포 천 원, 크게 팔십팔 네컷 판스이고요. 이 판스는 다 재판 가능하고요. 네. 설명 따로 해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다 우편으로 배송합니다. 네. 설명, 아, 그리고 이것도 판매하려고 합니다. 이거 이십 장에 우포 천 원으로 데려가실 분 구합니다. 선착 한 분이고요. 빨리 구매하셔야겠습니다. 배송도 빠릅니다. 네, 이상으로 마쳤고요. 양식 잘 써주시기 바랍니다. 댓글에 양식 써놓을 테니 구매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.